안녕하세요. 스티치나입니다. 오늘의 사연은 주식으로 오천만 원 날렸습니다. 날아간 이 년, 남은 게 없던 썰. 이백만 원 벌고 사백만 원 날리는 사연입니다. 주식을 해서 손실이 오천만 원 정도예요. 전셋집 사천만 원도 집에서 해줬고 자동차 삼천오백만 원도 집에서 해줬고요. 그래서 월급 나오면 매달 부모님께 오십만 원씩 보내드리고 있습니다. 각설하고 최근 기록적인 폭락장에서 다행히 대피하고 있었어요. 더 떨어질 거야 하고 기다리고 있었는데 오르더라고요. 결국은 상승장에서도 못 먹고 폭락장에서도 못 사고 포커로 치면 에이스 풀하우스를 쥐고서도 못 이기는 똥배짱. 새가슴이 맨날 기회를 기다리며 주식시장에 기웃거리다가 마이너스 통장 뚫어둔 오천만 원으로 베팅하고 이백만 원을 벌고 사백만 원을 날리는, 무엇보다 사람 정신이 피폐해지고 돈이 안 모여요. 주변 친구들은 장가도 가고 시집도 가고 아파트도 계약하는데 저만 제자리인 것 같아서 너무 슬프네요. 재작년 하반기에 운이 좋아 회사 인사 발령되어 돈도 더 많이 받고 능력도 인정받아 승진하고 그때부터 번 돈 다 주식으로 날렸어요. 하지만 올해 사월을 마지막으로 사업부가 매각되어 인사이동이 되어 연봉도 반토막되었죠. 연봉 오천육백만 원 이 년 받았는데 이 년 동안 뭘 한 건지 남은 게 없으니 자괴감도 드네요. 솔직히 토토하는 사람들, 코인하는 사람들 도박쟁이라고 욕하면서 스스로 제 자신이 괴물이 되어버렸어요. 제 자신이 아직도 남들보다 똑똑하다고 생각하는 것도 바보 같죠. 아직도 주식으로 부자 될 수 있다 생각하고 있네요. 진짜로 주식으로 오천을 날릴지는 상상도 못했거든요. 적금만 하고 살려고 해도 너무 감질맛 나고 주식 잠시 쉬었다가 투자 시작했다 하면 오천만 원이 시작이에요. 자꾸 본전이 생각나고 그 돈만 다 벌고 그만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머리에서 떠나질 않아요. 코로나 때 종목 잘 잡아서 천이백만 원 벌었다가 뒤로 더 깨졌습니다. 저 미친놈 맞죠? 여기서 멈춰야 하는데 멈추기엔 제 지난날 그리고 가족들에게 너무 미안하고 지금 내 자신이 너무 한심하네요. 견뎌야 하는 건가요? 대출은 마이너스 통장 있는데 그걸로 메꿔놓고 있습니다. 저번 주에 부모님이 제가 보내준 돈 안 쓰고 모아뒀다며 필요하면 가져다 쓰라며 사천만 원을 주셨는데 그 돈으로 마통 메우고 나니 현찰 삼천, 보증금 삼천 이렇게 남네요. 돈 받은 후로는 부모님에게 매달 백만 원씩 보내드리고 있고요. 그런데도 이 미친놈은 저걸로 또 주식 생각을 하고 있어요. 여기서 멈춰야겠죠? 견딜 수 없는 건 보상심리, 날려버린 돈, 자신에 대한 한심함, 부모님에 대한 미안함, 아무것도 없는 나약해 빠진 인간이라는 것이요. 조언 좀 해주세요.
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. 주식으로 엄청난 빚지고 개인 회생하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. 지금이라도 멈추시길 바래요. 힘드시겠지만 힘내세요. 오늘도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